많은 사람들이 알고는 있지만 진료 현장에서는 벗어나 있는 그런 부분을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마디세상병원 척추센터장 장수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주제가 허리 디스크는 허리가 아프지 않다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실은 어쩌면 당연한 상식일지는 몰라요. 허리 디스크인데 당연히 허리가 아프지. 진료할 때 보면은 환자분들께서 어, 나는 허리가 아프진 않은데 라는 말씀 많이 하시는데, 마치 근육통이에요 라든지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보다는 허리를 먼저 말씀하시는 경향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 허리가 아픈 분들이 오면은 일단 이분은 디스크라든지 협착증일 가능성은 낮구나, 오히려 근육통일 가능성이 높다고 갖고 진료를 시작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제가 한 가지 예를 가져가 봤는데, 붕어빵에는 붕어가 들어있다 없다 질문을 하는 것조차도 실은 웃기죠. 당연히 붕어빵에는 붕어가 들어있지 않은데 이름에 어떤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붕어빵에 붕어가 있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처럼 허리 디스크가 허리가 아프다, 실은 그 상식은 잘못된 겁니다. 실제로 진료 현장에서 이런 대화를 많이 합니다. 제가 허리 엠알아이를 찍어 봐야 됩니다 라고 설명을 드리면은 어떤 환자분들은 어? 난 허리 안 아픈데요. 나는 허리는 안 아프고 다리가 저리다니까요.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다리가 저리기 때문에 엠알아이를 찍는 거예요. 어떤 어르신들은 엠알 찍고 난 다음에 협착증이신 것 같아요 라고 설명을 드리면은 나는 허리가 안 아프다니까, 나는 종아리가 저린데 허리 디스크, 허리 협착증은 또 웬 말이냐고 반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의사와 환자 간의 괴리가 크게 발생해 어디부터 문제가 있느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무실에 콘센트가 있고 콘센트에 여러 가지 전자기기가 꽂혀 있어요. 콘센트에 문제가 생겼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콘센트에 문제가 있다는 사실, 전기계통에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콘센트에 불이 나거나 콘센트에 연기가 올라오는 걸로 우리가 인식을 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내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전자기기가 작동을 멈추거나 오작동을 하는 것을 통해서 전기 문제가 있다는 걸 어림짐작할 수 있을까요? 콘센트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콘센트를 보고 아는, 알기에는 너무 늦은 경우가 많고, 실제적으로는 콘센트에 연결되어 있는 하부 조직, 전자기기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장치들이 고장나는 걸 가지고 전기계통에 문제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처럼 허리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은 허리에 있는 신경들이 자극을 받게 되고, 신경들은 엉치, 다리를 포함하여 다리 어딘가에 이상한 감각, 저려요, 시려요, 땡겨요 이런 말씀들을 하시게 되기 때문에 저희가 허리 문제가 있다고 설명을 드리는 거지, 허리 자체가 아픈 분들이라면 대부분 근육통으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수술 중에 촬영한 사진이긴 한데 제 양방향 내시경 수술을 하는 이제 과정입니다. 저희들이 수술 중에 본의 아니게 신경을 민다거나 신경을 좀 툭 친다거나 자극을 줄 수는 있어요. 그러면 그 환자분들 중에 또 상당 부분은 수술 끝나고 마취가 깨고 난 다음에 다리가 저려요, 시려요, 땡겨요, 방사통을 주로 호소하시지 신경을 저희가 건든다고 해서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은 실은 본 적은 없어요. 허리 수술이기 때문에 허리 통증이 있으실 수는 있지만 실제로 신경통 때문에 수술 중에 좀 자극을 준 것 때문에 허리 아프다 하시는 분은 저는 본 적은 없습니다. 저희 의사들은 경험적으로나마 신경이 자극이 되면은 허리 통증보다는 다리 쪽으로 방사통이라든지 이런 증상들이 발생하겠구나라는 걸 저희는 경험적으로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환자분들이 진료실에 이런 식으로 들어옵니다. 어떤 분은 허벅지를 잡고 들어오시고요. 또는 다리를 잡거나 쩔뚝거리며 들어오시고, 또 어떤 분들은 아래쪽 사진처럼 허리를 붙잡고 들어오십니다. 자, 둘 중에 누가 실제로 허리에 디스크라든지 협착증 같은 특별한 병이 있는 분일까? 다리를 붙잡고 오신 분이 허리에 실제로 병이 있는 분들이고, 허리를 붙잡고 오신 분들은 대부분 그냥 단순한 근육통으로 보셔도 됩니다. 종종 보면은 단순한 허리 통증 때문에 일일구 구급차라든지 어떻게 실려오는 분들 되게 많으신데, 실제로 통증의 정도가 특별한 골절이라든지 그런 정도가 아니라면은 대부분은 근육통이신 게 실제로 제가 진료 중에는 많이 경험하는 분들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심하셔야 되는 거는 바로 뉘앙스인데, 근육통이 있는 환자분들은 대개는 일단 첫 마디가 허리가 불편하거나 아프거나 어떤 허리를 중점적으로 표현하시고, 다리가 저린 거 또는 다리에 어떤 불편함이 아주 없다기보다는 좀 있긴 한데 저는 허리가 너무 힘들어요, 대화를 이끌어 가시고, 협착증이라든지 또는 디스크 같은 이런 신경통이 있는 분들은 대부분은 다리가 너무 힘든데 허리도 아프기는 하다, 핵심 증상으로 표현하시는 경우가 제일 많습니다. 무조건 뭐 디스크나 협착증 허리가 아프지 않다, 근육통 환자분들은 절대로 다리가 저리지 않다, 그런 건 아닙니다. 주로 통증이 심하거나 주된 통증이 다리에 있느냐 허리에 있느냐가 진료 현장에서는 환자분의 주된 원인을 가르는 중요한 키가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허리는 어딜까? 이 사진 보시면은 이제 허리를 붙잡고 있는 사진인데, 일반적으로 허리, 허리띠 주위 그 위아래 쪽을 보통 허리라고 표현을 하고, 조금 더 안쪽, 아래쪽에는 엉치 또는 엉덩이라고 하고요. 그 아래쪽은 다리라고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쉽게는 보통 환자분들이 허리를 잡고 있으면서 정작 입으로는 엉치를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엉치 또는 엉덩이는 어디냐? 의자 앉을 적에 바닥에 닿는 곳, 조금 위쪽을 엉치 또는 엉덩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허리는 생각보다 위쪽에 있어요. 요 그림도 보시면은 허리가 아파서 허리에 손을 짚고 있는 그림인데, 실제적으로 허리는 요 근처에서 위아래 부분, 엉치는 조금 더 아래쪽, 다리는 더 아래쪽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어, 종종 그 다른 병원에서 허리 수술하시고 통증이라든지 불편함이 해결되지 않아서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요즘 많으신데, 수술을 만족하시는 분, 수술을 만족하지 못하거나 후회하시는 분들은 저마다 좀 공통점이 있습니다. 수술을 만족하시는 분들의 공통점은 어떤 부분이냐면은 수술하기 전 증상이 다리에 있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만족하십니다. 물론 모든 사람이 만족하는 건 아니지만 허리가 아니라 엉치 또는 그 아래쪽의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은 수술 이후에 결과에 대해서 대체적으로 만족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수술하기 전에 증상이 허리가 아파요, 허리가 불편해요, 이런 이유로 수술하신 분들은 수술 이후에 후회하거나 만족을 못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제가 환자분께 여쭤보는 게 뭐냐면, 수술은 잘 됐고 못 됐고는 제가 판단할 수는 없지만 수술하기 전에 허리가 너무 아팠어요, 수술하라고 해서 급하게 너무 아파서 했는데 허리가 아픈 거는 신경통일 가능성이 높진 않기 때문에 가만히 지켜보면 대부분 좋아질 뿐이셨던 거죠. 이제는 상식을 좀 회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허리 디스크와 허리 협착증은 허리가 아니라 엉치와 다리의 통증, 저림, 시림, 당김 이런 증상들로 병원을 오시게 된다면은 오히려 그게 맞다는 거죠. 다리는 저리진 않기 때문에 당신은 근육통으로 판단됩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은 또 환자분들은 마음이 막 조급해지십니다. 허리가 저리고 땡기는데요, 허리가 시린데요. 저는 다리가 저린 건 아니고 다리가 시리고 땡겨요. 허리가 저리든 시리든 땡기든 터지든 불편하든 주제가 허리이기 때문에 이것은 일단 근육통으로 보는 게 합리적이라는 거고요. 다리가 저리든 시리든 땡기든 요런 어떤 불편함, 허리에서 시작된 신경통이라고 이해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환자분에게 이제 다른 병원 엠알아이를 설명을 해드리고, 어, 디스크라든지 협착증보다는 단순한 근육통 같습니다. 근육통을 치료하는 게 낫겠습니다. 설명을 드리면은 어떤 분들은 아닌데 디스크 있다던데 내 눈으로 분명히 협착증과 디스크를 엠알아이를 통해서 확인했다 말씀하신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디스크는 분명히 있을 거예요. 협착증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금 현재 당신의 증상은 디스크나 협착증이 아니라 근육통이라는 거예요. 디스크나 협착증이 결국에는 신경을 괴롭히고 신경을 압박하고 괴롭히는 과정에서 오는 신경통은 허리가 아니라 다리로 내려갈 것이 뻔하기 때문에 현재 당신이 근육통, 허리 통증이 있다면 그것은 신경통이 아니라 근육통이라는 것이고, 엠알아이에 보이는 어떤 협착증의 형태나 디스크는 현재 증상과는 관계는 없기 때문에 내려놓자는 거예요. 그러면 디스크나 또는 협착증이 발생하게 되면은 수술해야 됩니까? 아닙니다. 디스크나 협착증의 존재가 아니라 그 병으로 인한 환자분의 증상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죄송한 말씀이지만 암이라든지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그런 병들 같은 경우에는 환자분의 증상과는 무관하게 치료적 개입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심하게 부러졌어요, 뭐 떨어졌어요, 그런 것들은 증상과는 무관하게 치료가 필요합니다.
수술이 필요한 경우는 첫 번째로는 심한 통증이나 불편함 때문에 일상생활이 힘든 경우에는 수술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 식사를 하는 거, 잠을 자는 거, 배변을 하는 곳에 영향을 크게 미치거나 여기에 불편감이 있다면은 최소한의 우리 생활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수술하시는 게 낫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별거 아닌지 모르겠지만 힘이 빠지는 마비, 감각이 떨어지는 감각 이상, 신경의 기능 자체가 저하되는 경우에는 수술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협착증이나 디스크 때문에 내 소중한 인생에 미치는 영향이 상당히 클 때는 치료적 개입으로는 수술 같은 치료가 훨씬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는 거고, 그것이 아닐 때는 환자분의 상황에 따라서 치료는 결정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사진은 실제로 디스크가 탈출된 사진입니다. 사 번과 오 번 사이 디스크가 탈출되어 있지만 수술 안 했습니다. 환자분이 수술 너무 싫어하시기도 하셨지만 두렵다고 하셔서 증상도 심하진 않으셔서 수술하지 않고 현재 주사 맞고 지내고 있고, 보름 정도 지났는데 지금은 약도 잘 안 드시고 계십니다. 이 환자분은 이미 여러 군데 협착증이 있으신 분이세요. 그렇지만 이분도 수술은 하지 않으셨습니다. 나이가 꽤 많으시기도 했지만 증상도 크지 않으셨고 환자와 보호자분 둘 다 수술은 원치 않으셨기 때문이죠. 이 환자분은 디스크가 터져서 수술을 했는데 재발하신 거예요. 통증이 너무 심해서 엠알아이를 찍어봤더니 이렇게 확 디스크가 파열된 것은 확인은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수술하지는 않으셨어요. 두 달 정도가 지나고 난 다음에 디스크가 거의 흡수되는 바람에 증상이 거의 다 좋아지셨거든요. 어떤 치료가 있습니까? 뭐 약물치료, 물리치료, 도수치료, 주사치료, 신경차단술, 신경성형술, 경우에 따라서는 수술, 진단에 따른 치료가 되는 것이 아니라 환자분이 직접 현재 느끼고 있는 증상에 따라서 치료한다는 것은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하고 있는 블로그라든지 병원 유튜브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조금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내원을 하시든 온라인으로든 질문하시면은 필요한 대답은 제가 실시간으로 드릴 수는 없지만 가능하면 빨리 대답을 드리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수진이었고, 또 다음에 재미있거나 중요한 주제 있으면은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